안녕하세요. 금모래마당 조성천입니다. 지금부터 금모래마당 살구받기를 하겠습니다.
살구.
와, 비가 온 뒤에 살구 왕창 떨어졌다. 살구, 살구 밟아버려. 막 밟아. 막 밟아, 밟아. 살구 막 밟아. 와, 살구받기 하게. 살구받기 쩍쩍 살구받기. 으쌰 으쌰. 비가 온 뒤 살구받기. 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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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살살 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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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익었는가 보자. 살구 이거 먹어야지. 맛있다. 맛있어. 살구 먹을만하네. 혹시 살구를 이렇게 밟아보시면서 살구 향을 맡아보신 적 있나요? 아, 저도 사실은 살구 향을 처음 느껴봤어요. 맛도 맛있지만 향도 멋있답니다. 저희 금모래마당 농장에 살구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. 우리 친구 합시다. 안녕 친구야.